아, 우리 부사관과 친구들이
Lost in your eyes, under your spell. Oh, it's like we've always known it.
지금 숭의과학기술고등학교에서 알씨와이에서 진행하는 연탄봉사 참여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터뷰 잠깐 진행할게요. 네, 우리 은호 학생, 오늘 기분이 어때요?
네, 너무, 가, 네, 너무 가까워요.
어때요? 기분이 어때요?
어, 아, 아침부터 이렇게 해서 즐거워요.
아, 그래요? 오늘 왜 오신 거예요? 뭐하러 오신 거예요?
연탄을 나눠주기 위해서요.
누구에게요?
연탄을 쓰는 어르신들께 나눠드리기 위해서요.
아, 그렇군요. 또 이게 뭐냐, 이렇게 봉사만 하는 게 아니고 연탄을 자비로 구입했다는 말이 있던데요.
예.
이야, 굉장히 멋있는 일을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숭의에서는 이렇게 봉사를 많이 하나요?
예, 저번 주도 했어요.
예.
무등산 가서.
무등산까지 하셨어요?
예.
아, 환경학교 입학하셨다는 게 그거군요.
예.
아, 그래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이 친구들은 숭의과학기술고등학교 무슨 과인가요?
어, 저희 친구들은 숭의고 부사관과고요.
예, 예, 예.
어, 정말 멋진 친구들이에요.
아, 그렇군요. 그래요. 아무쪼록 오늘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파이팅.
어, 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산과 일 학년 김민성 반장입니다.
아, 굉장히 잘생겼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그래, 반장 맡고 있군요.
네.
아, 이렇게 숭의 부사관과가 열심히 봉사활동하고 열심히 하는 모습 많이 보이던데, 어때요?
네.
일 년 정도 다녀보니까 소감 한번 이야기해 줄래요?
어, 숭, 숭의고에서 이런 체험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요, 그래요. 영광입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우리 또 숭의 잘생긴 친구들. 네, 네, 오늘 기분 어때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열심히 할 각오가 되어 있나요? 그럼 화이팅을 한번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입니다. 우리 수연이 소개합니다. 오늘, 오늘 화이팅입니다. <laughs> 어, 네, 오늘 연탄봉사 한다고 들었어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아이고, 이런 시간부터 수고가 많네요. 그래요. 우리 연탄봉사 소감 한마디 어때요? 나, 나와보니까.
이렇게 귀중한 경험 할 수 있게 해줘서 학교에 너무 앞으로도 더 많은 참여가 하고 싶어요.
아, 그렇군요. 그래요. 그러면 오늘 각오를 화이팅으로 한번 보여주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아, 우리 부사관과 친구들이 지금 연탄봉사를 위해서 이동 중에 있습니다. 네, 진이도 보이고, 진이가 추천한 사진도 보이고요. 네, 우리 손 한번 들어주세요, 손. 손 한번 들어주세요. 와, 멋지다. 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와, 멋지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숭의과학기술고등학교 부사관과 담임 이형욱입니다.
네, 오늘 어, 연탄봉사 위해서 나오셨다고 들었어요.
네. 네네.
네, 연탄봉사 몇 년 하고 계신가요?
네. 매년 저희 부사관과 학생들하고 연탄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 토요일 아침인데도 불구하고 부사관과 아이들이 한두 명이 아니고 몇 명이죠?
네. 한 사십 명 정도 교사 포함해서 사십.
이야, 진짜 멋있네요.
네, 예, 여기 지금 이 지역이 어디 지역인가요?
오 명 정도 나왔습니다. 여기는 사직동 일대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오늘 한 육백 장의 연탄이 준비됐다고 들었는데 연탄을 또 아이들이 샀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네네. 네, 우리 학생들이 직접 구입한 연탄을 어, 형편이 좀 어려우신 독거노인들에게 이렇게 어, 직접 배달하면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학생들이 직접 산 연탄을 이렇게 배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굉장히 멋있습니다.
네.
작년에 무등산 환경봉사도 하셨다고 들었는데, 이야, 앞으로 이 부사관과 대한민국 안보뿐만 아니고 이렇게 환경과 또 여러 가지 봉사활동에 열심히 해준 것들 너무나 귀감이 됩니다.
네. 네. 네.
네, 우리 부사관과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주십시오.
어, 우리 부사관과 학생들이 어떤 애국심과 봉사정신, 희생정신을 기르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무쪼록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굉장히 길이 좁고 어려운 지역, 많은 학생들이 있어야지만이 전할 수 있는 그런 연탄 배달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차로도 갈 수 없고요. 굉장히 어려운 지역인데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정말 대규모의 인력이 동원이 돼야지만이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연탄입니다. 네, 지금 여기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Won't give up and we won't turn around. No. Look at the big wide world we're living in.
그게 아니라 두피가.
Yeah, I'll keep running
가장, 가장 힘든, 힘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세영이가. 허리가 많이 아픈 상황입니다.